오늘 벚꽃이 진짜 만개한 날이에요. 다음 주 주말에는 비가 내려가지고 벚꽃이 이제 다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남편이랑 우리 쑥쑥이랑 같이 벚꽃 구경하러 가려고요. 쑥쑥이는 엊그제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어, 목이 약간 붓고 코감기가 있긴 한데 제가 먼저 물어본 게 아닌데 선생님께서 먼저 뭐 주말에 벚꽃 구경 정도는 가도 됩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려고요. 아, 목 아픈데 자꾸 소리 지르지 마. 아, 아, 목 아파. 아.
아, 빠야.
나들이 갑니다. 내복에다가.
맨발로 나온 애기.
어, 양말 안 시켰어, 왜?
여보가 안 신긴 거 아니야?
여보가 애기를 보고 있으면 이런 건 다 기본적으로 해야지. 양말을 안 시켜 나와, 아무리 그래도.
아까 좋게 얘기하는데 양말 막 안 나길래 맨발로 나가려나 보다 싶었지 난.
엄청난 침. 지금 거의 도착했는데 어, 벌써 지치네요. <laughs> 저희는 우이천에 도착을 했어요. 저희가 완전 끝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공사판밖에 없었거든요. 저기 앞에 조금씩 벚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투썸에서 테이크아웃 해갖고요. 쑥쑥이는 거의 도착하자마자 뻗었어요. 나오니까 좋다, 그치?
그러게.
물이 엄청 더러워 보이는데 저렇게 큰 잉어야 뭐야? 물고기들이 살고 있어요.
벌써
아니 왜 벚꽃이 없나 했더니 이렇게 지금 아주 뻗었다. 애기 꽃구경 시켜주러 왔는데 애기는 절대 보지 않아.
애기는 관심이 없다.
오늘 미세먼지는 보통이에요. 간만에 따뜻한데 미세먼지까지 좋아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네요. 물고기가 뭔가 위로 가고 싶은 건지 내려오고 싶은 건지 모르겠는데 갇혀서 뭔가 노력하고 있어.
그러게.
어머머.
아,
어머머.
오, 위로 올라가려는 거지?
아이고. 내려, 아니, 올라가려다가 실패하는 건가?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니, 한 명은 실패하고 명이 아니고.
실패했어? 아니, 숨을 얼마나 쉬어야 될까?
이거, 이, 얘네들의, 얘네들의 그런 이동 같은 걸 고려하고 이걸 만든 거겠지?
그러겠지.
힘들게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든 거겠지? 아니면 그냥 예쁘게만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 아니겠지?
어, 아닐 것 같아. 뭔가 있지 않을까?
일어났어? 벌써 일어나면 안 되는데. <laughs> 꿀잠 잤어요. 애기. <laughs> 아이고, 여기 벤치 가서 좀 쉬었다 가자.
꽃잎이 떨어진다.
그치, 그치. 하나로 먹자 그냥.
그럴까?
<laughs> 술이면 안 마르면 됐지 뭐.
왜 안 보여? 역광인데?
괜찮아? 그냥 찍. 매운 소고기? 비주얼 안
야가.
응?
우리는 우리가 딱 원하는 인프라 다 있어.
이런 바람 처음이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런 바람은 처음이라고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얘가 예쁘네.
너무 예쁘지? 기저귀 갈 데가 없어서 근처에 있는 이마트 가고 있는데.
우이천면에서 어떤 다 큰 애기 이렇게 안고 있는 아빠가 있었는데, 어휴, 그 애기 최소 이십 킬로그램 했을 것 같은데요.
응. 아, 봤어. <laughs> 생각보다 컸어, 애가. <laughs> 우리도 이제 여기 체육센터가 있어가지고 다행히 수유실에서 기저귀를 갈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고생이 많다. 아가가 고생이 많아.
우리 애기가 고생이 많아요.
<laughs> 살짝 개운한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것일까?
아빠 어깨 빠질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내가 들게.
사는 게 낫지. 여보, 여보 아니다.
응? 그냥 사지 말고 갈까?
다섯 시쯤 집에 와서 애기 수유하고 지금 재우고 저희는 둘 다 침대에 들어누웠습니다. 와, 진짜 힘드네요. 애기 데리고 놀러 갔다 오는 거. 너무 걸어서 거의 한 삼만 보는 걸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만 삼천구백 보, 약 만 사천 보? 만 사천 보 걸었어요. 남편이랑 애기는 아직도 자고 있고 저는 한 삼십 분 쉬다가 나와서 과자 먹고 있습니다. 제가 나초 과자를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만 유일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까 이마트에 갔을 때 딱 보여가지고 사왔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멍 때리고 있었어요. 이제 거의 일곱 시 돼가는데, 어, 애기 일어나면 뭐 해먹을 힘도 없고 라면이나 끓여 먹을 것 같습니다. 거의 한 시간 반 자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자면 그 다음 밤잠 시간이 너무 미뤄질 것 같아서 깨우러 왔어요. 한 번에 확 깨우는 게 아니라 옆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부시럭부시럭 거리려고요. 차려 먹기도 귀찮아서 그냥 있는 반찬에다가 먹으려고요. 지금 애를 대충 깨우려고 막 소리도 크게 내고 있는데 애가 진짜 피곤했나 봐요. 절대 미동도 하지 않고 엄청 잘 자고 있어요. 열 시 전에만 재우면 되겠지.
바로 잘 수도 있어.
결국 아빠가 깨웠어? <laughs> 아이 예뻐. 너무너무 피곤했지?
아가야. <laughs> 힘들었어, 오늘.
아, 꿀잠 잤어. 안 돼. 아, 목이 너무 아플 것 같아요. <laughs> 외면하는 야옹이. 오, 만졌어. 애기가 야옹이 만졌어?
양이도 가만히 있네, 진짜 의외로 그래도.
음, 음, 너무 빨개.
빨개서?
오늘 진짜 고생했나 보다. 아주 침독이 제대로 올랐네.
저는 저번에 이어서 이번에는 어깨가 아작이 나가지고 정형외과에 물리치료 받으러 가고 있어요. 왼쪽 팔이 이렇게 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머리도 못 묶고 쑥쑥이도 못 들고 지금 육아를 할 수가 없는 상태라서 이게 만약에 호전이 계속 안 된다면 조만간 모유수유를 끊고 주사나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며칠 물리치료 받아보고 결정하려고요. 지금 집에는 엄마 아빠가 와서 아기를 봐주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다가 요 며칠 추워졌어요. 이제 오늘 드디어 여기 있는 티비를 안방으로 옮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은 인터넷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인터넷 선 먼저 안방으로 이동한 다음에 오후에는 삼성 쪽 기사님이 오셔서 티비를 옮길 예정입니다. 이걸 다 벽 뒤에다 설치할 예정이에요. 아, 그거 또 들어가려고. 지저분해 지금. 안방이 화장대에는 거울이 같이 있었는데요. 거울을 일단 베란다로 치워놓은 상태고 어, 이 벽면에다가 티비를 설치할 거예요. 안 그래도 좁은 집이 한층 더 복잡해지고 있어요. 동해 기정이 기정떡이 유명하다고 해서 구매를 했고요. 거의 한 이 주 걸려가지고 배송이 온 것 같아요. 좀 이따 이제 케이티 기사님 가시고 나면 뜯어보겠습니다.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야옹이는 여기 숨어 있어요. 아이고. 어? <laughs> 어, 봐도 뭔지 모르지만 이제 케이티 기사님은 가셨습니다. 침대 옆에 저 인터넷 선이라고 해야 되나? 그 코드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빼가지고 문 한 바퀴 둘러서 이렇게. 이제 좀 이따가 티비 여기다 들여놓으면은 이런 셋톱박스는 벽걸이니까 뒤에다가 다 넣어버릴 거예요. 탐색 중인 야옹이. 오늘은 이렇게 티비를 옮기고요. 내일은 일룸에서 쑥쑥이 침대에 들여와서 작은 방 싹 다 정리할 것 같고, 또 그 다음날은 저희 소파를 이제 엄마 집으로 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로 집이 싹 다 바뀔 예정이에요. 결국 육아를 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나 봅니다. 하나는 엄마 줄 거고 하나는 저희 먹으려고 샀어요. 이게 가장 기본인 기정떡인데 어차피 주문하는 김에 팥앙금이랑 커피 기정도 같이 사봤습니다.
물 좀 틀어볼까?
지금 한 시 반인데 엄마랑 늦은 점심 먹습니다. 이렇게 애기 옆에서. <laughs> 요거는 제가 최근에 산 젓가락이에요.
아유, 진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좀 덜 익었나? 음, 뜨거워.
어머, 티비가 있던 자리가 이렇게 때가 탔다.
이거 하얀 거 바르면, 바르면 되겠다, 그거.
열 때문이구나. 먼지가 아니라 약간 그을린 건가 보다. 이게 붙어있으니, 붙어있으니까.
저 이제 여기 뭐, 뭐, 그 약간 비누 일로 땀 닦으면 되겠다.
좋다. 안쪽에 브라켓을 설치해서 방향을 틀어서 아래쪽을 향하게끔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침대에서 보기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충 청소 완료. 지금 화가 난 쑥쑥이가 있고요.
무서워요.
씨유에서 사온 뚱카롱. 장이 떨어졌다. 아, 똑같은 게 아니네. 하나는 좀 약한 거, 하나는 진한 건가 봐. 음.
손을 잘 으쌰, 으쌰.
어제는 쉬더라 좀.
어.
엄마 가고 나서. 음. 음. 코 이뻐. 아유, 그 힘든데 거기서 손 먹으려고. <laughs> 뭐야? 엄청 이쁜 애 있어? 귀여워?
아그, 아그, <laughs> 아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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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그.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쉬어. 옳지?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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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자자는 아니지만 그렇게 해서 쉬라고.
오늘 저녁은 돈가스 느낌에 뭔가 아프고 집 막 엉망되고 하니까 해먹을 그런 엄두도 안 나고 약간
음, 음, 음. 지금 뭔가 정리가 많이 된 것 같은데?
음, 그래도 뭔가
비행기 그냥 기어다니고 그냥 막 조금 다치기 딱 좋은데.
베란다. 음. 오늘은 일룸에서 쑥쑥이 침대가 와서 어, 방 정리를 싹 해야 돼요. 이것저것 좀 정리할 게 많아가지고 쑥쑥이는 할머니한테 맡겨놓고 저랑 남편이서 청소를 좀 하려고요. 쑥쑥이 할머니한테 맡겨놓은 다음에 저는 병원에 가가지고 오늘도 어깨 물리치료를 받고 오려고요. 남편은 지금 분리수거를 하고 뛰어오고 있습니다.
이모, 이모도 이제 열두 시면 끝나. 같이 할 거야, 이모랑. 얘 때문에 반찬 했잖아.
<laughs> 핸드폰. 안녕. 응. 오늘 이제 이 방을 싹 정리할 예정이에요. 진짜 열심히 잘 썼던 이 아기 침대를 친구에게 물려주고 오늘 일룸 쿠시노 침대가 들어옵니다. 오늘도 육육육 버거.
뭔가 섞이잖아.
떨어지네.
얘도 맛있어. 얘는 좀 뭔가 더 담백한 느낌이야. 그래도 나의 최애는 베스트 프렌드다.
음.
지금 작은 방에 다 짐을 뺐고요. 서랍장 하나만 두고 다 짐을 뺀 상태예요. 그리고 여기서 뺀 짐들은 요렇게 지금 거실에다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집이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번엔 널담으로 쿠키를 샀어요. 이것도 인스타에서 또 뭐 오늘만 싸게 뭐 이런 문구가 뜨니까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요거는 그냥 하나만 사봤고요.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 흑임자, 다크 초콜릿, 황치즈, 초코칩, 녹차 크림치즈, 레드벨벳 크림치즈. 지금 일룸 기사님이 와서 설치해주고, 설치하시고 계신데요. 쑥쑥이가 친정에서 너무 낯설어서 그런지 계속 운다고 <laughs> 엄마가 연락이 와가지고 잠깐 갔다 오려고요.
아, 청소하고 나 먹는다고? 어, 그건 네 선택이지.
그래도 들어가지 않네. 작은 방에 들어갈까 싶었는데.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는 지금 끼울 데를 못 찾아가지고 그냥 걸쳐 놓은 거고요. 뭐 아직은 애기가 라라스에서 자니까 요렇게 조금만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유식 물건들 쭉 사뒀는데 나중에 언박싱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책장. 애기 찾아서 집에 갑니다. 우리 쑥쑥이 침대 생겨 좋겠네. 아무 생각 없지 너는? 남편은 저녁으로 컵라면 먹겠다고 컵라면 사러 갔어요. 컵라면 보여줘. 어, 이거 맛있지?
이거는 크림이야. 그냥 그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 얘는 크림 까르보나라 불닭볶음면.
뭐 차이가 있는 거야?
달라. 좀 있던데 나도.
아, 그래? 쑥쑥이 새 침대 입성! 어이구, 양이도 올라왔어. 둘이 사이좋게 지내. 어, 다시 가네. <laughs> 편해. 명당이지? 엄마 허벅지가. 아주 가볍게 먹는다. 이거 먹고 기정떡
Baby, won't you please come home? 'Cause your daddy's all alone. I have tried in vain, never no more to call your name.
한잔했어?
When you left, you broke my heart, 'cause I never thought we'd part.